자, 우리는 이제 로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을 때 그래프 그리는 게 조금 어렵잖아요. 보는 시각은 일단 첫 번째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뭐냐면 y는 로그 이의 x라는 그래프를 무슨 축 대칭시켜요? x축 대칭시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y는 로그 이의 x가 되고요. 그러면 얘는 y는 마이너스 로그 이의 x가 되죠. 그러면 얘는 이렇게 증가함수, 위로 볼록하면서 증가함수인 게 x축 대칭이 된 식이 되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하면서 감소함수가 됩니다. 이런 얘기가 되죠. 로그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대칭성을 항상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x축 대칭되는 관계다. 그래서 위로 볼록이 아래로 볼록이 됐습니다. 라는 그래프 개형을 체크하시고요. 두 번째 방법은 아, 요게 좀 많이 제일 많이 쓰게 되겠죠. 로그 이엑스니까 요 밑, 마이너스를 밑에 지수 부분에다 올립니다. 그러면 y는 로그 이의 인버스의 x가 되는 거고, 그럼 얘는 y는 로그 이분의 일의 x가 되는 거니까 밑이 영과 일 사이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너의 그래프는 아래로 볼록하면서 감소함수, 감소함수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러면 요 이라는 것은 y축 방향으로 이만큼 이동한 거고, 얘 같은 경우는 이제 평행 이동되는 거잖아요. 그럼 이제 정확하게는 이제 a를 이제 묶어내서 얘기를 해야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요 형태는 어쨌든 너의 그래프를 뭐 했다는 걸 알 수 있냐면 평행 이동한 거를 알 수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 몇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라는 표현이 나오면 우리는 좀 뭐를 좀 신경 써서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냐면 항상 y절편에 뭐를 판단하셔야 돼요? 부호를 판단합니다 라는 걸 알 수도 있죠. 그래서 이제 y절편의 부호를 판단하게 되는데, 일단 뭐 삼, 사분면이면 우리 뭐 이제 많이 풀어봤으니까 영 이상일 거야, 이렇게 해서 이제 바로 다이렉트로 풀어도 되겠죠. 근데 그냥 그림을 한번 그려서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뭐 이런 그래프 현재 있겠죠. 그러면 아래로 볼록하면서 감소함수가 점근선이 있겠죠. 점근선을 구하지 않아도 되는 상황이니까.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아래로 볼록하면 감소함수입니다. 그러면 이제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아요. 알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언제까지 그래프가 내려갈 수 있을까를 봐야 되면, 아, 이 그래프가 원점을 지날 때까지는 괜찮아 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쵸? 그럼 삼, 사분면을 지나지 않는다는 이야기는 결과론적으로 y절편의 부호가 뭐 이상이면 돼요? 영 이상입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고요.
그럼 y절편을 구하면 되니까 x 대신에 영을 대입합니다. 그러면 이 마이너스 로그 이에 육분의 a가 영 이상이면 되겠네요. 그럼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러면 넘기지고 로그 이에 육분의 a가 이 이하가 되고요. 육분의 a는 밑이 일보다 크니까 부등호의 방향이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가 될 거고요. A는 얼마? 이십사 이하가 되겠죠. 그러면 이제 a의 자연수 a의 개수를 구하라고 하였으니까 a의 개수는 따라서 얼마가 되겠다? 이십사가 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